안녕하십니까. 어, 북조선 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전 세계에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보 방송입니다. 북조선 망명정보 방송 에, 에, 천삼십팔 회 방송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회인가? 예. 아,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 이십일 일, 에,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지금 시간은 저녁 여섯 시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미국 동부 표준 시간으로, 뉴욕 시간 기준으로 저녁 여섯 시입니다. 한국은 이미 에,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 일곱 시가 됐겠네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저기 방송, 이 시간 방송의 시간에는 한미 관계를 이용한 사기꾼들의 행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미 관계를 이용해서 사기를 칠 놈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현재입니다. 현재 지금 전한길이라는 놈이 지금 여기 지금 워싱턴 디씨에 와서, 그러니까 미국의 수도에 와서, 워싱턴에 와서 백악관 앞에서 무슨 시위를 하고 있어요. 태극기하고 성조기를 두 손에 들고 양손에 다 들고 그래 지금 시위하고 있어요. 그 뭐 지가 뭐 백악관에 들어가서 뭐 트럼프를 만난다 뭐 어쩐다 하면서 한국에서 개소리 하고서 여기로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 한국, 미국을 이용해서 미국이라는 이름을 이용해가지고 자기가 지금 돈벌이 하려고 온 거예요, 이 새끼는. 얘가 무슨 뭐 전, 전, 저, 저 무슨 뭐 일타 강사 무슨 저, 이 전한길이라 하는데, 일타 강사는 무슨 말라 죽은 일타 강사야. 어디서 말이야, 그, 그 강의하는 거 몇 개 들어봤더니 어디서 정신 나간 소리, 나가, 저 정신 나간 소리 하는데, 그걸 뭐 그래도 또 일타 강사라고 또, 그리고 그 강의 일, 한 달에, 아, 일 년에 무슨 육십억, 육십억, 육십억 원을 버는, 응? 일타 강사라 그러는데, 아니, 육십억 원씩 번다는 놈이 왜 이, 이 미국에 기어 들어와? 육십억씩 삼 년 벌었으면 백팔십억, 응? 세금 말이야, 세금 말이야, 사십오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뗀다 해도 구십억은 손에 쥐겠는데, 뭐가 아쉬워서 미 이런 데 와서 말이야, 이렇게 뭐 하고 있어요. 그게 개똥나발 버려요.
그리고 그, 그럼 원래, 원래 좌파 아니야, 좌파. 좌파인데 지금 우파에서 아주 그냥 무슨 우파들이 무슨, 무슨, 무슨 아주 그냥 전위투사처럼 선봉장처럼 지금, 지금 나서서 나대고 있다고. 그런 놈이 지금 이제 미국에 와서 지금 백악관 앞에서, 백악관, 백악관 그 마당 앞, 백악관 그 구역 말고, 백악관 그 울타리 말고 울타리 앞에 또 공원이 있다고, 공터가. 거기 서서 말이야 무슨 한다고 말이야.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 말이야, 하, 난 미국에 원정 가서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애국 활동하고 왔다 그러고 또 그걸로 또, 또 이제 사람들한테 돈 뜯어낸다고 지금 그 짓거리 한다고. 그뿐이 아니지. 그 뭐 지가 뭐 정치망명을 하려고 한다고. 하, 나는 정, 미국에 정치망명 하려고 한다고. 아니 지 따위가 뭐길래 정치망명을 해. 지가 무슨 주, 중요한 무슨 뭐 비밀 알고 있는 게 있나, 아니면 뭐 중요한 무슨 뭐 정치인이냐, 무슨 뭐 개조 또는 놈 새끼 와서 그래 그래. 그러니까 미국을 이용해서 지금 파, 미국이라는 이름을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백악관 들어가는 거 간단해. 이러면 백악관도 못 들어가는 거야. 그 미리 미리 신청하면 되는 거야. 백악관 그거 그 백악관 그 안에 들어가서 구경하는 거 그거 저 미리 몇 달 전부터 신청해 놓으면 되는 거야. 신청. 신청해 놓으면 그 저 그 백악관 안에 그 백악관 투어 할 수 있어, 투어. 이것도 투어도 못하는 모조리 새끼가 무슨 백악관 앞에 그 저 저 저 저 저, 저 공원에 앉아서 서서 말이야 무슨 뭐 애국 활동한다고 지랄 발광하는 게. 미국 사람들도 미국 시민권자, 난 시민권자 아니면 나도 신청하면 돼. 신청하면 지금 뭐 이 이제 신청자 대기수가 많으면 뭐 육 개월 아니면 한 삼 개월 있다가 이제 어느 날 오라 그런다고. 그럼 그날 가서 이제 그날 가면 돼. 가서 그날 그럼 그 백, 그 백악관 투어 할 수 있다고. 백악관 그래도 마당 안에 들어가고 백악관 그 건물 안에 들어가서 투어도 할 수 있다고. 그 정도도 못하는 새끼가 무슨 뭐, 뭐 우파의 아이콘이요, 무슨 뭐 자유의 자유의 전사, 무슨 선봉장이라고 개나 발굴이. 요렇게 해가지고 사진 동영상 찍어가지고 가져가서 이제, 응? 한국 가서 말이야. 또 이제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 코, 응? 파지 주는 돈 말이야. 그냥 연금에서 나오는 돈 뜯어서 뜯어, 뜯어내려고 지금 요, 요즘 요짓거리 한다고. 근데 그, 그, 저, 저, 저 전한길이 뿐이 아니야. 또 누구야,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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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변희재인가? 그런 새끼도 저기, 저, 뭐야, 무슨, 한국에서 말이야, 무슨, 무슨, 저, 저, 재판 받으니까 도망쳐서 엘에이 와서 무슨 망명 신청한다고 돌아다니고.
지 따위가 뭘 한 게 있다고. 무슨 한국에서 무슨 중요한 강, 뭐 고위직이 있은 것도 아니고 한미 관계를 위해서 중요하게 일한 것도 아니고, 아니 무슨 한국에, 한국에 대한 어떤 무슨 아주 아주 중요한 비밀을 가져와서 미국에 뭐 넘겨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지 따위가 무슨 정치 망명한다고 그래. 또 옛날에 박근혜 그 탄핵할 때 그때 또 김평우라는 그 변호사라는 그 놈 또 와서 여기 와서 돌아다니면서 책 팔아먹고, 응? 또 많아요. 내 지금 이제, 이제. 그리고 딱 미국 갔다 와서 사진이나 몇 개 찍고 와서 말이야. 그다음 미국 공화당 무슨 뭐 아니면 민주당 무슨 어느 그 지역, 지역구 의원 같은 놈 하나 만나서 사진 찍고 와서 말이야. 아, 나 말이야 미국 가서 공, 공화당 뭐 의원 만나고 미국 지역구 의원 만나고 뭐 아니 민주당 의원 만나고 뭐 이따 소리 한다고. 그리고 백악관 앞에 가서 사진 찍고 와서 또 백악관 방문하고 왔다고 그따 개소리 한다고. 자, 그러면 한국 사람만 미국, 미국 이름을, 미국을 이용해 먹나? 아니야. 여기 한인 중에도, 한인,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 중에도, 응? 한국에 가서 말이야 사기친 놈들 많다고. 그 저 저 저 저 애틀란타에 살고 있는 그 누구야? 그 저 저 누구? 이름이 유진유야, 유진유. 미국 공화당 의원도 아니고 공화당 선거에 출마했던 놈인데 출마만 했어. 출마만 하고 떨어졌어. 그런데 한국에 가서 말이야 미국 공화당을 대표하고 말이야 트럼프하고 아주 그냥 깊은 인맥관계가 있다고 그런 개소리 하면서 돌아다니면 접대를 받고 돈 뜯어낸다고. 또 누구야? 그, 저, 저, 하, 누구야 이거야? 그. 모스탄, 모스탄. 어, 그 참 사람 아주 괜찮은 사람을 봤는데, 응? 대학도 나오고 대학 학장도 하고 그 대학 대학 공부 많이 하고 교수도 하고 학장도 잠깐 했고 대학 학장도 잠깐 했고 미 국무부에서 인권대사로 일 년, 일 년 팔 개월인가 한 이 년간 근무도 했고 그래서 아주, 그리고 또 북한 인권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래서 아주 사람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번 그 탄핵, 탄핵 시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 가서 돈 숱한 거 말이야 걷어가지고 가면서 하, 트럼프 만나지도 못해. 그 모스탄 같은 그런 양반들이 트럼프 만나지도 못해. 트럼프하고 사진 한 번도 못 찍는 그런 놈들이 말이야. 막 미국 가서 한국 가서 말이야. 아, 내 뭐 한국 뭐 미국에서 뭐 공화당이 어떻고 뭐 공화당 백악관하고 연결돼 있고 뭐 하던 그냥 개소리 치고서 사람을 속이고 돈 뜯어내고 도망친다고. 또 누구 있어? 응? 트럼프 만나게 해준다고.
트럼프 만나게 해주고 말이야, 해준다 그러면서 여기 음, 자기가 말이야 백악관에 그리고 공화당이 고위급, 고위급하고 말이야 인, 인, 인맥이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 만나게 해주겠다고. 그런 짓 한 놈들 있지. 허경, 허경영이 그 한국 허경영이 그놈이 그 미국 가서 치, 음, 그 가짜 아닙니다. 트럼프하고 사진 찍은 거, 허경영이가 트럼프하고 사진 찍은 거 가짜 아니에요. 진짜예요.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때 허경영이가 미국에 와서 응? 백악관에 들어가서 트럼프 만나고 사진 찍었어. 뭐 한 삼 분 만나고 그냥 뭐 너, 너 그래 수고했다 하고 악수 한번 하고 그냥 헤어진 거야. 사진 하나 찍고 헤어진 거야. 그래도 그놈, 그 허경영이 그놈 그 사진 갖다 탁 이만하게 이, 저, 저, 저 출력해가지고 말이야. 액자에다 넣어서 자기 사무실에 걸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말이야. 내가 말이야 트럼프하고도 만나는 사람이야. 돈 내면 되는 거야. 돈. 돈 내면 후원금 내면 돼. 후원금. 직접 뭐 돈 뭐 트럼프한테 주는 게 아니라 트럼프 선거 캠프 아니면 공화당 선거, 선거 캠프에다가 후원금, 후원금 형식으로 넣는 거야. 그렇게 하면 만나준, 만나서 뭐 만나서 무슨, 무슨, 무슨 대화 이런 거 없어. 그냥 한번 사진 찍고 그냥 헤어지면 끝이야. 일, 이 분. 한 일 분, 이 분 뭐 길어봐야 삼 분이고. 응? 그런 걸 저, 그걸 저 전문도 브로커하는 놈이 있어. 응? 나한테도 찾아와서 말이야. 한번 내 저기 로스앤젤레스에 있을 때 왔어요. 그럼 지금, 지금 로스앤젤레스에서 숨어 살아, 숨어. 동네 사람들한테 맞아 죽을까 봐. 야, 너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는데 한번, 에? 트럼프 대통령 한번 만나야지. 아니, 뭐, 뭐 기회가 되면 만나지, 내 그랬더니. 응? 돈 좀 준비하면 된다고. 내가 왜 돈 준비합니까? 내가 트럼프를 만, 돈, 돈 내고 트럼프를 만나서 뭘 할 건데요? 또 어떤 놈은 그렇게라도 돈 내고라도 가서 트럼프하고 사진 찍고 나서 그걸 가지고 팔아, 그거 가지고 또 돈 자랑하면, 자랑하며 다니는 놈이 있어요. 그리고 그걸로, 그걸로 돈 뜯어내는 거야. 한국에 가서. 그래서 한미 관계를 이용해가지고 사기친 놈들이 한국 놈들 중에도 있고, 응? 여기 미국에 살고 있는 한인 놈들 중에도 있다고. 무슨 뭐 무슨 무슨 박사니 무슨 교수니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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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회 무슨 회장이니 총재니 뭐 하면서 이렇게 개소리 치고 돌아다니면서 나 트럼프 만날 수 있어요. 바이든도 뭐 민주당 상관도 상관없어요. 뭐 민주당 대통령이든 뭐 공화당 대통령 상관없어 만날 수 있어. 만나는데 만나서 무슨 아젠다가 있어야지. 주제가 있어야지. 그리고 결과가 있어야지. 그냥 뭐 사진 찍기 위해서 돈 몇만 달러 내고 들어가서 뭐 후원금 몇만 달러 내고 가서 사진 찍고 와서. 근데 그, 그, 그 사진 찍어서 뭐 할 거야? 문제는 만나서 예를 들어서 북한 정권 무슨 교체 문제라든지 아니면 북한을 뭐 자유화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대화를 할 수 있어야지. 대화를 해야지. 그래야 그러면 가지. 그러면 가, 만날라 가지. 그런 게 아니고 야, 돈 내게 다 만나게 해줄게. 아니면 돈 안 내도 되니까 와서 한번 사진, 사진 한 찍어 가서 한번 사진 찍어라. 그리고 그, 그런 거, 그, 그런 걸 짓을 왜 합니까? 병신 같은 놈들이 그냥 허영심에 가득 차가지고. 그래서 한미관계를 이용해서 한미동맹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기치는 놈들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아, 사례가 많아요. 미국에서 이제 십 년 살다니까 듣는 이야기도 많고 보는 것도 많고 한데, 근데 더, 내가 더, 더 답답하고 더 웃기는 거, 더 가스럽게 생각하는 건 무엇인가? 그걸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믿는 사람들. 전한길이 같은 놈 여기 와서 이제 백악관 앞에서 뭐 깃발 들고, 들고 이게 사진 찍고 가거든. 그걸 또, 야, 저 전한길이라는 사람 대단한 사람이네. 응. 대단한 사람이구나 하면서 거기다 후원금 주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어디 유, 저, 저 유진윤이야, 그 다음 이게 저, 저, 저 모수탕 같은 이 썩은 그 어리, 이놈들이 말이야, 한국 가서 말이야, 뭐라고 지, 예? 주둥이질 하게단 말이야. 와, 대단하네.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구나 하면서 말이야. 그러는 사람들이, 그걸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이게 더 웃기는 거야. 정말 가소롭고 불쌍한 것들이지. 음. 머리에다가, 뇌 안에다가 말이야, 뇌 안에다가 무슨 우동사리를 넣었는지 아니면 무슨 뭐 똥, 똥덩어리를 넣고 있는지, 그걸 믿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게 더, 더 비극스럽게 생각해요. 비극이라고. 아, 그, 나한테 그때 그거, 아이, 그놈, 그, 저 트럼프를 만, 만나게 해주겠다면서 하여튼 그 일, 아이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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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무슨 교수라 하면서 이 새끼 말이야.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이름 뭐더라. 이젠 이제는 그것도 한 저, 저, 칠, 팔 년 되니까 까먹었어. 그리고 뭐 기억해야 될 일도 아니고 하니까 쓰레기 같은 놈이니까 그냥 이름 까먹었는데, 공화당 대통령이든 민주당 대통령이든 자기가 필요하면 필요하면 부른다고. 탈북자를 불러서 만난다고. 탈북자뿐 아니라 그런 그 저, 저 뭐야 한국 사람도 필요하면 불러서 만난다고. 한인도 필요하면 한인도 불러서 만난다고. 그리고 뭔가 필요해서 만날 때는 뭔가 대화한다고. 어젠다가 있다고. 그러니까 주제가 있다고. 대화 주제. 근데 들어가서 그냥 사진 한번 찍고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미국식으로 무슨 뭐 웰컴, 뭐 환영합니다. 그 다음 어, 뭐 무슨 어떻게 지내십니까? 무슨 일 하십니까? 뭐 이렇게 하고 뭐 악수 끝나고 뭐 잘 가세요. 다시 만나기 바랍니다. 이런 말도 없어. 그냥 그죠. 가면 악수 한번 쓱 하고 악수할 때 사람 좀 웃는 모습 한번 보여주고 사진 한번 찍고 이렇게 가면 끝. 어, 맞다 맞다. 어떤 놈은 또 응? 한국에서 와가지고 미국 대통령 무슨 그 취임식에 참가했다 그러는데 그 돈 내면 돼. 후, 후, 저, 저 후원금을 내면 돼요. 브이아이피석에 안, 앉, 앉으려면 삼만 달러 이상 내야 되고, 그 다음 거리가 멀어진다고. 그 다음부터는 만 달러, 그 다음부터 오천 달러. 저 제일 못 끝에 가게 되면 천 달러만 내도 끝에 가서 안 온다고. 끝에 가서. 그 트럼프하고 얼굴, 트럼프가 얼굴, 저 앞에 있어서 얼굴 보이지도 않지. 그리고 트럼프가 거기까지 오지도 않지. 요 삼만 달러, 이만 달러, 만 달러 낸 사람들 앞에까지만 와서 악수 일일이 악수해주고 감사하다 그러고 악수하고 그러고 가버리지. 나머지 찌끄러기들한테는 오지도 않는다고. 그래도 그 천 달러 내고서 거기 참가하고 나서도 그래도 그 사진 찍어가지고 하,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참가했던 사람이라 이러면서 그걸 자랑하고 돌아다니면 그걸로 응? 우파들한테 돈 뜯어내는 놈들이 있다고. 뭐 우파만 그래? 좌파, 좌파는 안 그래? 이재명이 이번에 대, 이, 저, 저 백악관에 와서 개 취급 받으면서도 왜 왔겠어요? 개 취급 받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찾아, 부들부들 찾아오는 게 미국이 인정을 받았다는 걸 자기도 보여줘야 되니까 트럼프하고 사진을 한번 찍어야 되니까 귀여운 거야. 우파나 좌파나 응? 똑같아. 한미관계 이용해 먹는 건. 예, 그런 웃긴 일이 많다는 거, 이런 일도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예, 이것으로 예, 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